과제 3.2번 문제입니다. 1회부터 720회까지 당첨번호 조합에서 1이 나타난 회차들 사이의 차이 데이터를 만드는 것입니다. 1이 나타나는 당첨번호는 여기 B열에 해당돼서만 당첨번호 1번이 나타나기 때문에 if 함수문을 써서 1번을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B1이 1이라면 1이 출력되고 아니면 공백란을 출력해서 1을 뽑는데, 여기서 if 함수문을 더 써서 중복으로 사용하여 이 값이 1일 경우 해당하는 회차 값을 나타내주고 그렇지 않을 경우 공백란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중 if문을 사용해서 1이 나타나는 회차의 값을 구하고 쭉 내려서 1이 나타나는 회차의 모든 값을 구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회차들 사이의 차이를 구하기 위해서 공백란이 있기 때문에 공백란을 없애주기로 하겠습니다. 셀을 위로 다 밀어서 데이터 이렇게 정렬을 했고요. 이제 차이 데이터는 위에 값에서 아래 값을 빼주는 것입니다. 다음과 같이 회차들 사이에 나타난 차이 데이터 값을 구했고요. 이 차이 데이터 값의 빈도표를 구하기 위해서 차이 값의 최대값을 구해주면 35가 나옵니다. 그래서 빈도표 값을 1부터 35까지의 값으로 입력을 하고요. COUNTIF 함수를 사용해서 빈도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 해당되는 범위를 절대 참조를 한 후 1번의 값을 뽑아주면 다음과 같이 값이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빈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후 빈도 막대 그래프를 구하면 다음과 같이 막대 그래프를 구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이 데이터에 해당하는 평균값과 표준편차 값을 구하면 엑셀에 있는 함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평균의 값이 나오고요. 표준편차 역시 엑셀에 나와 있는 함수를 사용해서 차이 데이터 값을 넣으면 다음과 같은 표준편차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